저기가 문제였구나, 차가.
어제 계속 삑삑거렸.
우리가 완전했다.
어.
이쪽이 다 난리였구나.
어.
저기 완전 다행이다.
Dari sini, Mas.
저기 지금 차 망가진 거 가지고 있어. Labor Day라 사람이 진짜 없어요, 거기. 스조 가기 전에 쿠키를 먹으러 왔어. 많은 <laughs> 피자. 또 휴일이다, 우리 오빠.
응.
저기는 예전에 살던 집을 지나가고 있어. 와, 여기 다 젖었다, 오빠. 추억 돋는다, 오빠. 그 사보이 갈 때 맨날 이 길이었잖아. 아, 사과 다 떨어져 있다, 오빠, 바닥에.
이거 맞는 거 같아.
조금 더 가서 가라는.
아, 저기 아니고 저기고.
우와, 넓다. 우와. 아, 저 왜건, 나 왜건에 끌고 가죠. 허수아비.
이런 걸 뭐 이렇게 열심히 찍게.
허니크리스피 딸까? 이
우리가 먹는 사과가 뭐였지? 제발.
허니크리스피랑 후지.
아, 그래. 야, 이거 근데 흠집 있는데?
보다. 저기 키 안 닿지?
어디?
이거.
그래?
아, 너무 연한데?
It's okay. 작긴 작다.
내 첫사랑. 아, 요거 빨갛다, 요거.
어허.
이거 딸래. 저 안에.
따놓고.
이거 괜찮다.
어허.
짜잔.
자, 봐.
가져가겠네.
어허.
<laughs> 7.
어떤 거? 이건 너무 작잖아.
어. 아, 그래? 다.
응.
진짜 빨갛다.
응.
Good job.
앞뒤가 다른 것.
<laughs> 진짜. 걔 진짜 괜찮다. 아니네.
이만큼 이쁘네.
제 눈 뜨고 수염 봐. 귀여워. 제가 제일 귀엽다.
예? 얼룩정이.
얼룩이. 쟤네 엄마 아빠인가 봐. 온다. 어? <laughs> 얜 거의 애완동물 같다. 에.
이거 달라는 거야 지금.
<laughs> 먹어버릇해서 그래. <laughs>
내놔. 봐봐.
사과 달라는 거다. 네, 토마토. 진짜 그거다. 여기서 기름. 저것도 토마토야? 이런 색도?
어,
옐로우 토마토네.
어허.
저희 꽃도 사간다.
음.
애플 사이다 한 모금만. 이것도 샀어요. 정작 사과는 엄청 조금 샀지. <laughs> 짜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번에 그거 했던데. 된장찌개 맛있긴 맛있는데 자기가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맛이야.
난 두부 건져 먹을게.
좀 달달해.
<laughs>
<laughs>
오늘도 디카페인으로 펌킨 라떼. 이게 seasonal 음료야.
먹어봐봐.
이거는 오빠의 벤티보다 더 큰 차이가 엄청 커. 먹어볼까? 너무 맛있다.
당이 많아서 자기 많이는 먹으면 안 돼.
이것도 당 많아. 오늘은 오트밀 허니 라떼를 시켰어요. 디카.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기서 이제 둘 다 책 읽고 그러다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36주지 우리. <laughs> 한 달 남았어요 이제. 이케아.
나야 당연히 그게 무조건 더 좋지.
저는 이거를 사려고요. 이거는 나중에 방 생기면 24에 40. 이케아에서 쇼핑을 하고 집에 가고 있어요. 수고했어, 오빠. 아니 꼭 다 잘해놓고 다 들어주고 이렇게 끝에 이런다니까. 오늘은 36주 정기 checkup 가는 날. 오빠는 처음 보지, 요미. 초음파 처음 봐요, 남편이.
우후.
So head's down, baby's head. So it's looking to the side right now. So one way or the other. You can see the heart beating right here. The shoulder right there.
Shoulder, okay.
Yeah.
오.
This is probably the baby's butt right up here.
<laughs>
That little bone right there is the pelvic bone right here.
아.
아.
So what you feel this hard thing up here is the baby's butt.
Yeah. <laughs> Exactly.
So sometimes butts can feel like heads. So the baby's laying head down, body round here, legs down that way.
태동이 건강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심장 소리.
순대 먹으러 왔어요. 네, 병원 갔다가 실버 다이너 가려고요. 이 breakfast 메뉴고 비욘드 미트? 비욘드 버거?
어.
근데 뭔가 귀엽게 생겼어. 맨날 여기서 뚱뚱한 햄버거만 <laughs> 보다가.
음.
저는 breakfast 메뉴 시켰어요. 어때? 괜찮아? 진짜 고기 맛나? 나 안 먹어봐.
어? 그 소스가 괜찮네.
짠.
약간 스시 먹는 느낌도 나고. 자기도 한 입은 먹을 거 아니야.
근데 괜찮아?
You mine all night long, all night long. You're so flirty, make life so blurry.
아야.
Just need to play along. We ain't got no liquor, need some place to start. Shit, maybe I'm trying too hard. Yeah, 'cause I just wanna talk to you. I just wanna talk to you.